안녕하세요. 해피엔입니다. TGS 도쿄 게임쇼에서 프로젝트 이블 베인이라는 넷마블 신작 게임 영상이 엑스박스 채널에서 공개되었습니다. 두말하지 않겠습니다. 일단 영상부터 보시죠. A d i a r c h demon. Demonic a r m Wearing the faces of men. Abominations that must be eradicated. With the power granted to us, we'll avenge our comrades and reclaim the kingdom! 와보셨 어요？영화 인지 게임 인지 구분 이 안갈 정 도로 어마어마 해요. 게임 정보 좀 알려드릴게요. 이게 장르가 협동 액션이고, 엑스박스하고 스팀 게임, PC 게임인 거죠. 모바일이 없는 게좀 아쉽긴 하네요. 서비스 지역은 글로벌. 현재 각 나라에서 프리 알파 테스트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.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게 프로젝트 이블웨인 홈페이지인데, 테스트 사전 알림을 모집 중이거든요 네.. 혹시나 이런 유게임 관심 많으시고 테스터로 먼저 이블베인을 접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서 알림 받기 등록해 주시면은 네, 좋을 것 같아요 테스트 사전 알림 등록하는 이 링크는 제가 댓글로 남겨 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그 아이유지엔에서 최초 공개된 이블베인 영상이 있거든요. 그 영상 마지막으로 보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해피윈데는 하루 보내세요. 안녕. Spare. Rebellion has begun. <laughs>